지금 유튜브가 그래서 롱폼 플랫폼에서 이제 개인화된 미디어 채널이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숏폼으로 가가 스낵 영상들을 소비하는 플랫폼으로 간 다음에 지금은 미디어 commerce가 됐어요. 네, 사실상. 네, 사실상은 이제 앞으로 지금까지는 없었던 형태의 플랫폼이 된 건데, 그거는 이제 틱톡에서 먼저 보여줬어요.
쇼핑몰이 된 거예요?
그것들이 이제 틱톡의 중국 버전인 도우인에서 혹은 그 틱톡의 다른 중국의 서비스들이 많이 있잖아요. 왕홍이라고 하는 분들이, 네, 너무 이제 지금도 있어요.
옛날에 처음 초반에. 지금도 있나요?
너무 활동을 잘 하시고 거기서 매출이 나는 걸 봤잖아요. 그거를 당연히 서구에서도 많이 봤죠. 그것들을 어떻게 도입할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다가 틱톡이라는 법인을 중국에다 안 세우고 이제 미국에다가 세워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지금 어떤 쇼핑몰 같은 것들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틱톡에서는. 우리나라만 틱톡 유저가 유튜브 유저보다 높지가 않잖아요. 왜냐하면은 commerce 때문에.
커머스 때문에.
예, 그러니까 너무 이런 거를 쉽게 누군가가 리뷰해주고 사고 싶게 잘 만드는 컨텐츠들이 발달을 한 거예요, 해외에서. 그래서 유튜브도 지금 그 기능을 넣을 수밖에 없고 그 기능이.
확장. 공화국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450만 올블랑TV의 여주엽의 유튜브 수업의 저자인 여주엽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최근에 이제 그 쇼츠, 뭐 릴스, 뭐 틱톡 이런 영상들이 엄청 유행하고 사실 쇼츠가 되게 짧은 건데 그걸 보다 보면 2시간 보더라고요.
반갑습니다.
그런 유행들이 어떻게 앞으로 계속 될까요?
일단은 유튜브도 어느 순간에 정체기가 온 거예요. 근데 시장을 갑자기 확장시키는 숏폼 컨텐츠의 강자인 이제 틱톡이 나와서 그 틱톡과 인스타그램과 이제 유튜브가 모두 서로가 하는 것들을 이제 다 하기 시작했어요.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 기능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틱톡하고 유튜브에서 차용하기도 했고 막 없애기도 했고, 그 다음에 틱톡에서의 이제 숏폼을 인스타에서 릴스가 차용하고 유튜브가 쇼츠라는 걸 런칭해가지고 수익화가 안 됐는데 초반에는 그거를 1년 만에 다시 수익화 모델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크리에이터가 일정 수익을 이제 정산받는다라는 그 개념이 숏폼에도 이제 들어갔으니까 일단 숏폼보다 롱폼이 어렵잖아요.
그렇죠. 많이 길게 찍어야 되니까.
예, 예.
예.
길게 찍고 사람들의 집중력은 숏폼 볼 때랑 롱폼 볼 때랑 똑같은데, 근데 사실은 거기에 롱폼에 아직도 경쟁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숏폼을 만드는 방법은 팡팡 계속해서 트랜지션을 주고 이제 인트로에다가 훅한 거를 주고, 요즘에는 막 앞에다가 뭐 사고 나는 장면 넣어가지고 근데 트랜지션 해가지고 바로 막 사람들한테 딱 이목 끈 다음에 이제 연결시켜가지고 장사하시는 분들도 본인들 이렇게 PR도 하고 막 그러시던데, 근데 그런 기술적인 부분이 이제 많이 숏폼 하시는 분들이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근데 세상에는 숏폼으로 전달할 수 있는 지식이 있고 롱폼으로 전달할 수 있는 지식이 있는 거죠. 수학을 예를 들면은 뭐 더하기는 숏폼으로도 배울 수 있어요.
네네.
근데 갑자기 미적분을 숏폼으로 배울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치. 길게 설명해야 돼.
예, 길게 설명하고 장황하게 하고 내가 이거 몇 번이나 이제 곱씹어서 생각하고 읽고 이런 게 돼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롱폼의 이제 컨텐츠로밖에 할 수 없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은 숏폼을 할 줄 아는 사람보다 롱폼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적죠. 높아요, 진입 장벽이. 그리고 숏폼은 수익이 롱폼보다 절대적으로 낮아요.
구독자들은 숏폼으로 들어와서 유입이 더 많은 건가요? 롱폼으로 더 구독자가 많은가요?
숏폼으로 저희가 한 100만 정도가 구독자가 늘었어요.
아, 여기는 올블랑TV는?
네, 100만 정도. 근데 그 숏폼으로 들어온 분들이 이제 수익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까랑 이제 다른 얘기예요.
대단하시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롱폼이 제가 아직까지도 경쟁력이 있다라는 얘기를 먼저 드린 다음에 일단은 롱폼에 대해서 내가 뭔가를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시고 스토리텔링 능력이 생기시면은 앞으로 어떤 플랫폼이 나와도 거기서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활동하실 수 있어요. 유튜브는 언젠간 또 저물겠죠. 그리고 숏폼으로 가도 롱폼 하던 사람은 숏폼을 잘해요. 왜냐하면 시청자를 이해하고 어려운 것들을 장기간 동안 집중하게 만들었으니까. 숏폼도 완벽하게 롱폼이랑 똑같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비슷한 요소를 갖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숏폼이 무조건 롱폼보다 안 좋고 이게 뭐 짧기만 하고 그런 거냐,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유튜브가 사업자잖아요. 사업자이기 때문에 새로운 기능이 나오면은 거기에서 쭉 새로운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유저를 빨아들여야 되잖아요. 타 플랫폼에서. 그게 기업의 이제 행동 양식이고, 그런 관점에서 숏폼을 지금까지도 밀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에서 데려와야 되기 때문에. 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숏폼에서도 당연히 수익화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여기가 더 매력적이라고 느끼게 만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저희 회사에서도 숏폼으로 만들어가지고 숏폼이 이게 알고리즘이 또 되게 잘 타요. 왜냐하면은 한 사람이 시청할 수 있는 숏폼의 개수랑 롱폼의 개수가 하루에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노출될 기회도 높은 거예요.
엄청나겠네요. 네. 그래서 숏폼을.
네, 그러다 보니까 일단 뭐 5천만 조회수짜리 숏폼도 막 회사에 뭐 있고 막 그런 거예요. 뭐 1억짜리 조회수가 막 나온 것도 있고. 근데 롱폼은 봤을 때 1억짜리 조회수가 나오면은 영상 하나에서 광고 아무것도 안 받고 나오는 그 수익이 뭐 3억까지도 나와요. 10분짜리 영상인데. 근데 숏폼은 여기서 1억 조회수 나왔다고 해가지고 뭐 그게 보장이 안 돼요. 뭐 어떨 땐 뭐 1,000만 원 뭐 이렇게밖에 수익이 안 되는 거. 1억 뷰가 나오는데. 그런 관점에서 숏폼 크리에이터가 사실은 많은 콘텐츠를 찍어내야만 이게 수익화가 옛날에 기대했던 그 진짜 대형 크리에이터가 버는 수익만큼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가능한 일이 되겠네요. 롱폼만큼.
근데 숏폼은 또 만들어낸다고 바로 그게 입질이 오지 않아요. 숏폼의 특징이 보면 이제 복제를 많이 하거든요, 사람들이. 같은 양식으로. 그러다 보면은 그게 유행이 어느 순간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유행이 된 거에 또 뒤에 똑같이 붙여서 나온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은 최근에 그 K-팝 데몬 헌터스라는 그 애니메이션이 너무 넷플릭스에서 떠가지고 그거에 OST를 부르는 여가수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커버를 하는 그 골든이라고 하는 음악을 커버하는 분들이 생겼는데, 그걸 한번 보고 위로 swiping 하면은 또 다른 사람이 또 커버하는 음악이 나오거든요. 그런 식으로 유튜브 알고리즘은 비슷한 폼을 계속해서 이렇게 보여주게 되는데, 내가 어떤 것을 했을 때 다른 사람이 비슷한 숏폼을 만들어내면은 내가 그 뒤에 붙는다는 거죠. 롱폼도 그런 알고리즘이 작동을 해요. 비슷한 주제를 다루면은 그 뒤에 붙는 건 맞지만 숏폼이 훨씬 그런 것들이 빨리 많이 생산되니까 그러면 그 안에 내가 끼어들 틈이 많은 거예요.
빠르게 많이. 그러면 숏폼으로 가야 되겠네요.
예, 그러면은 숏폼으로 가면 다 되냐? 결과적으로는 숏폼하고 일정 롱폼하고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 왜냐하면 숏폼 크리에이터가 되면은 일단은 전체적인 수익화 측면에서 내가 이것만 가지고 비즈니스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비즈니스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 비즈니스에 많은 내용들이 담겨야 될 때도 있고, 만약에 내가 그게 아니라 숏폼만으로도 충분히 내 비즈니스를 설명할 수 있으면은 오케이예요. 근데 내가 어떤 브랜딩을 하고 싶을 때 숏폼만으로 브랜딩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뭐 내가 루이비통인데 숏폼만으로 그게 하기 어려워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전반적으로 뭐 행사 같은 거에 대한 그 비하인드 스케치 같은 것도 하고, 루이비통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이키즈의 뭐 필릭스가 나와가지고 여기 뭐 전체적으로 여기 활동했던 거 데일리 브이로그도 나와주고 뭐 이래야 되는 건데, 숏폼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는데 그래도 뭐 숏폼 갖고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거 해도 된다. 근데 수익이 적다. 그리고 넥스트 플랫폼에서 내가 활동할 때 거기에는 또 이제 앞으로 이제 하드웨어의 이제 혁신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뭐 비전 프로나 메타에서 나온 그 레이밴하고 콜라보한 선글라스 같은 거 나오고 있는데 다 AR 기능 들어가고 이런 컨텐츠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거기서도 새로운 컨텐츠를 우리가 만들어내는 된단 말이에요.
네네. 네.
새로운 플랫폼이 나오니까. 그럼 거기가 숏폼일지 롱폼일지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러면은 거기서 우리가 일단 롱폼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으면 숏폼도 만들 수 있고 롱폼도 만들 수 있다.
숏폼은 쉽다.
그 점에서는 미래도 좀 대비할 수 있으니까 롱폼을 해주면 좋겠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숏폼을 하면은 구독자가 늘어나고 그리고 알고리즘에 좋은 혜택을 받는 건 맞아요. 그래서 숏폼을 일정 비율하고 롱폼을 일정 비율해서 두 개를 밸런스를 맞추기를 저는 추천을 드린다.
추천을 해주신 거죠?
네.
롱폼 하나 만들어두면 이제 그 복제해서 숏폼을 다 만들면 되니까.
그렇게 많이 하죠. 롱폼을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데이터를 보시는 분들은 롱폼에서 이렇게 스파크가 튀는 구간들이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를 숏폼으로 만들면 되는 거죠. 근데 그런 데이터 안 보고 내가 오늘 이런 주제 얘기했으니까 저 주제 이렇게 잘라서 만들고 저 주제 잘라서 만들면은 이거는 유튜브를 잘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
수요에 입각해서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쉽지 않은 일이네요.
지금 유튜브가 그래서 롱폼 플랫폼에서 이제 개인화된 미디어 채널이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숏폼으로 가가 스낵 영상들을 소비하는 플랫폼으로 간 다음에 지금은 미디어 commerce가 됐어요.
네, 사실상. 네, 사실상은 이제 앞으로 지금까지는 없었던 형태의 플랫폼이 된 건데, 그거는 이제 틱톡에서 먼저 보여줬어요.
쇼핑몰이 된 거예요?
그것들이 이제 틱톡의 중국 버전인 도우인에서 혹은 그 틱톡의 다른 중국의 서비스들이 많이 있잖아요. 왕홍이라고 하는 분들이, 네, 너무 이제 지금도 있어요.
옛날에 처음 초반에. 지금도 있나요?
너무 활동을 잘 하시고 거기서 매출이 나는 걸 봤잖아요.
어.
그거를 당연히 서구에서도 많이 봤죠.
어.
그것들을 어떻게 도입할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다가 틱톡이라는 법인을 중국에다 안 세우고 이제 미국에다가 세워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지금 어떤 쇼핑몰 같은 것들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아.
틱톡에서는. 우리나라만 틱톡 유저가 유튜브 유저보다 높지가 않잖아요. 왜냐하면은 커머스 때문에.
커머스 왜?
예, 그러니까 너무 이런 거를 쉽게 누군가가 리뷰해주고 사고 싶게 잘 만드는 컨텐츠들이 발달을 한 거예요, 해외에서. 그래서 유튜브도 지금 그 기능을 넣을 수밖에 없고, 그 기능이 맨 처음에는 쿠팡, 지그재그, 올리브영 이렇게 서드 파티들과 협력을 해가지고 제품들을 tagging할 수 있게 해주고, 그 tagging한 제품을 소비자가 클릭해서 사면 크리에이터한테 수수료를 거의 10% 주는 그 수수료를 주는, 예, 그렇게 됐잖아요.
확장. 수수료도 주고. 그러니까 막 광고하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사시라고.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지금은 우리가 학습이 안 돼가지고 뭐 크리에이터가 뭐 저거 팔고 있네 뭐 이렇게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컨텐츠가 많이 지금이랑은 바뀌게 될 거예요. 이 상품에 익숙한 컨텐츠 자체로.
음.
예, 어떤 건 팁을 알려준다든지, 예를 들면 요즘에 잘 되는 채널들이 소비하는 아이템들을 소개해줘요.
소비 아이템.
예, 소비 아이템들, 예를 들면 뭐 신혼집에 이제 꼭 필요한 것들만 알려주는 채널, 뭐 자취방에 사는 사람들이 꼭 필요한 아이템만 알려주는 채널.
아.
근데 이런 채널들은 애초에 뭔가를 소개해주기 때문에 구매할 수 있는 링크가 원래 필요한 채널이었어요.
음.
없어서 오히려 불편했지, 있어서 얘가 장사하네라는 느낌이 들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현재 쇼핑에서.
네, 그래서 지금은 컨텐츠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음.
네, 그 미디어 커머스에 맞는 컨텐츠들로 제작하는 채널들이 아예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 채널들 중에서 이 소비와 관련된 것들이 점점 많아질 거고, 그게 예전에 우리가 겪었던 그 많이 들었던 중국의 그 왕홍과 같은 그런, 예,
음. 리. 중국 갔더니 막 음식점 앞에서 막 그거 하고 있더라고요.
그쵸?
마홍에.
예, 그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자영업자들의 생태계도 많이 우리가 개선을 해줄 거라는 거죠.
음.
그 측면에서는 아마 선순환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분명히 앞으로는 여러 이제 크리에이터들이 이렇게 찍고 다니면서 그런 거 올리지 않을까, 네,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새롭게 채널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쇼핑 기능을 염두에 두고 채널을 시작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미리 해놓은 분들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근데 미리 해놓은 분들은 아쉽게도 지금 있는 구독자들이 구매 전환이 잘 되지는 않을 거예요.
음. 그 목적으로 모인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예. 예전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뭔가를 팔 수 있을 거라고 했던 시대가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다 검증이 되어버렸으니까 일단은 구매 욕구가 있는 사람이 있고 구매 욕구가 없는 사람이 아예 정해져 있고, 그러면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구독자나 팔로워가 구매 욕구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대부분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저한테 이제 물어봐요. 채널을 새로 시작해야 되냐?
아니면 기존 걸 해야 돼.
예, 해야 되냐?
맞아. 그런 고민이 있어요, 다들.
예, 다 고민하는데 저는 새로운 채널을 하는 것도 감수하고 감수할 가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새로 채널을 하라고?
예, 가치가 있다.
가치가 있다 하라는 얘기잖아요.
예, 그쵸. 근데 문제는 기존에 운영하던 채널에도 일정 수익이 나잖아요. 근데 그러려면은 이 채널의 수익을 어느 정도 포기를 하고 새로운 거를 해야 되는데 두 개를 같이 하기는 상당히 힘드니까, 예, 어떻게 보면 네가 몇 달간 이거에 대해서 모험할 가치가 나한테 있냐고 물어본다면은
힘드니. 스스로에게서 대답을 구하라.
나는 있다고 판단한다. 물론 이게 확률의 얘기겠지만 그만큼 커머스로 컨텐츠를 만드는 검증이 생각보다 중국에서 많이 됐고, 그리고 틱톡에서는 이미 동남아나 미국에서 그렇게 쇼핑 기능을 활용해가지고 파는 사람이 많아졌고, 그게 우리는 지금 전혀 익숙하지 않지만 우리가 숏폼 옛날에는 이거 막 초등학생만 보는 거라고 했거든요.
네네.
예, 근데 우리가 지금 다 누워서 막 몇 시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잠자기 전에. <laughs>
예, 근데 그 커머스 전환된 형태의 콘텐츠도 아마 1년도 안 돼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가능성이 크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와.